지금으로부터 20여 년 전 노무현 정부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행정수도 이전을 추진하며 세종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2004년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으로 제동이 걸렸고, 노무현 정부는 행정중심복합도시로 방향을 바꿔 정권의 마지막 명운을 걸고 세종시를 출범시켰습니다. 이명박 정부는 경제도시로 수정하려 했지만 국회 부결로 원안이 유지됐고, 박근혜 정부 때 중앙부처의 세종 이전이 마무리됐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행정안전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세종으로 이전하며 행정수도화가 가속화됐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을 핵심 국정과제로 추진 중이며, 최근엔 대법원 세종이전 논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졸 출신 비주류 노무현이 시작하고 흙수저 비주류 이재명이 완성하는 진짜 행정수도 세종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